눈물 흘린 할머니. 병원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걸어 들어가고 있었다. 70세가 넘어 보이시는 할머니께서 거동이 불편한 몸으로 내 앞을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나는 먼저 할머니를 앞질러 엘리베이터를 탔고 천천히 걸어오시는 할머니께서 타실 때까지 엘리베이터를 잡고 있었다. 할머니께서 타시고 문은 닫혔다. 어딘가 정신없어 보이시는 할머니께서 낮은 울먹은 목소리로 2층, 2층 하며 여러 번 말씀하셨다. 나는 9층을 누른 후 2층을 눌러드리고 할머니 얼굴을 보았다. 정말 슬픈 얼굴로 눈물을 흘리시며 할머니께서 떨리는 낮은 음성으로 할아버지가 죽으려고 해 나를 보며 얘기하셨다. 무심결 나는 어떻게 해요? 짧은 대답을 한 다음 적막한 엘리베이터 안에 할머니랑 단둘이 한 공간에 있었던 그 짧은 순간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 얼굴이 스쳐 지나가면서 울컥했다. 사랑하고 아웅다웅 한평생 살아 왔었을 할머니, 할아버지. 이 세상과 저 세상의 마지막 끈을 놓을 순간이지 않았나 싶다. 영원한 휴식처를 찾으셨을 할아버지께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그동안 이 세상에서 서로 남긴 추억의 조각들을 하나 둘씩 기억하시며 오래오래 몸 건강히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사시길 기원합니다.
살아가며 가장 아픈 이별은 살아있는 동안 얼굴을 다시 볼 수 없는 사랑하는 소중한 이들과의 이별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에서 함께 대화할 수 없고, 함께 웃을 수 없고, 함께 손잡고 걸을 수 없고, 함께 살포시 안을 수 없고, 함께 사소한 밥 한 끼 할 수 없고, 그 순간이 오기 전에 소중한 이들을 바라보고 먼저 다가가 사랑한다 미소를 보내보는 게 어떨까요?